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이호준 전도사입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핸드폰을 사용하다 큰 어려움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폴더폰을 사용했습니다. 여느 때처럼 잠금번호 4자리를 입력해 풀고 핸드폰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불현듯 제가 사용하는 비밀번호가 너무 쉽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순간 저는 생각하기에 가장 복잡하고 어려운 숫자 4자리를 눌러서 비밀번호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났을 때 다시 핸드폰을 열고 잠금번호 4자리를 누르는데 잠금이 풀리지가 않았습니다. 분명히 이게 맞는데 하면서 계속 시도하는데 잠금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0000부터 9999까지 차례대로 빠짐없이 누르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정말 한참을 고생해서 겨우겨우 잠금을 풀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숫자 4자리만 잊어버려도 우리는 곤란한 일에 처하곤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기억하니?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9장 9절에서 18절입니다. 주께서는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고난받는 것을 보시고 또한 그들이 홍해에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표적과 기사를 바로와 그의 모든 대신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들에게 보내셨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에게 얼마나 교만하게 굴었는지 주께서 아신 것입니다. 이렇게 해 주께서 오늘의 명성을 얻으셨습니다. 주께서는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 그들이 마른 땅을 딛고 건너가게 하셨지만 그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은 깊은 물에 돌을 던지듯 깊음 속에 던지셨습니다. 그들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갈 길을 비춰주셨습니다. 주께서는 시내산에 내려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의로운 규례와 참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셨으며 주의 거룩한 안식을 그들에게 알려주시고 주의 종 모세를 통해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들이 굶주렸을 때 하늘에서 양식을 내려주셨고 그들이 목말랐을 때 바위에서 물을 내어 먹이셨습니다. 그리하여 주께서 전에 손을 들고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하신 그 땅에 들어가 차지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조상들은 교만하고 목이 곧아져서 주의 계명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고 주께서 그들 가운데 일으키신 기적을 곧 잊었습니다. 그들은 목이 곧아져 거역하고 우두머리를 세워 종살이하던 곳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요 은혜와 긍휼이 많으시며 더디 화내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에 그들을 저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자기를 위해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이것이 바로 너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이다 라고 하며 하나님을 모독했을 때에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조상들이 출애굽했던 당시를 회상합니다. 그들이 회상하는 내용을 들을 때 우리는 왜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 그들이 마른 땅을 딛고 건너가게 하셨지만 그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은 깊은 물에 돌을 던지듯 깊음 속에 던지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일들이 찬양받기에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막연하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혹은 그분의 심판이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구체적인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회개와 찬양을 조건으로 우리 삶에 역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 먼저 역사하셔서 우리의 회개와 찬양을 만들어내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듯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취소하거나 번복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회개와 찬양의 토대이자 근거가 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선택들 속에 들어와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신 결과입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아무런 의미나 목적 없이 그저 흘러가 버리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의 매일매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충분한 일들을 구체적으로 행하고 있는 날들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하듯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속에 그분의 일하심을 쌓고 쌓고 또 쌓아서 결국 우리의 찬양을 받아내실 겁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의 몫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 속에 구체적으로 일하시는 사건들을 기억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했던 순간과 내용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일하심을 기억할 때 우리는 소망과 찬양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의 삶에 일하셨던 순간들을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그들의 조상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기적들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시간 속에 수많은 기적을 베푸셨지만 그들은 그 순간에만 감사하고 찬양할 뿐 이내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의 불평과 원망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잊었을 때 생겨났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의 못난 반응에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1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고 주께서 그들 가운데 일으키신 기적을 곧 잊었습니다. 그들은 목이 곧아져 거역하고 우두머리를 세워 종살이하던 곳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요 은혜와 긍휼이 많으시며 더디 화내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기에 그들을 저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잊은 것을 넘어서서 불순종하고 원망했습니다. 그들의 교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오늘 느헤미야 시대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며 이스라엘은 깨닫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역사 내내 용서하시는 분이셨고 은혜와 긍휼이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랑이 많으신 분이셨습니다.
결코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들의 모욕을 받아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궁극적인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하나님은 그분의 인자하심을 통해 곧 그분의 은혜를 통해 찬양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으신 채 그저 우리를 착취하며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강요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 모든 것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될 때 우리는 이스라엘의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속에서 어떤 하나님으로 일하고 계신지를 묵상하며 기대와 낙관 속에 넉넉하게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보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보다 앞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를 묵상합니다. 오늘 하루 내 삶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회복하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